자, 2대2대2요. 한 판만 이따가 해볼게. 어이, 쉽지 않은데 이거? 얘네지? 우리 편. 됐다. 아, 위로 가야 되잖아. 자, 게임 방식은 역시나 이 복권 밀리 4분부터 유닛 영웅이 나와요. 전체적인 전적 한번 볼까? 훈 좀 잘하고, 그 다음에 뭐야, 슬레이터. 나머지는 다 비슷해. 아도 잘하네. 자, 가스를 한 두 개 정도면 되려나? 아, 피닉스가 있네. 빼. 짐레이너 있어도 빼. 더 빼, 더 빼, 더 빼, 더 빼. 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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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으로. 그렇지. 뭐야, 벌써 떴어? 아, 클라킹 럴커가 자꾸 쏜다, 여기. 아니, 클라킹 럴커. 아, 다 봤어, 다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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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빨간 럴커. 아, lurker 서서 때리네, 이놈. <laughs> 아니, 나 진짜. 아, 서서 때리네. 와, 근데 흰색 뭐야? 이 와중에 왜 이렇게 잘하냐, 흰색. 또, 오케이. 됐다. 내 7시 커버 쳐줄게. 아하, 아하. 안되지. 안되지. 카카루 뭐야? Overlord 찍었잖아. 왜 카카루가 나와? 알다니스, 응, 안돼. 뭐 나온다, 뭐 나온다. 좋았다. 초대박 헌터킬러. 내려가. 너, 짜이, 짜이. 아, 여긴 안 돼, 여긴 안 돼, 여긴 안 돼. 아, 제발! 살았고요. 한시 밀었냐? 오케이. 이번 판은 좀 약간 스무스하네. 어때? 아, 근데 흰색이 잘한다, 얘들아. 그지? 흰색 누구야? 역시 슬레이터인가? 슬레이터 잘하네. 근데 래더 S라고? 그래? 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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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됐다. 나도 11시 밀어야 돼. 나도 밀 거야. 아, 얘네들 왜 이렇게 빨라? 아니, 왜 이렇게 뭔가 빠른 거야, 얘네들. 아니, 늦으면 못 민다고? 아, 그건 맞는데. 아, 왜 이렇게 빠르냐? 슬레이터야.
역시 래더 S는, 와, 뭐야. 역시 10배럭 돌리는 수준으로 보니까 잘하네. 그럼 이제 그 다음 차전으로 가볼까? 바로 그렇지. 그렇지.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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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뭐야, 왜 보여, 왜 보여? 아, spawning pool. 찍어! 이거! 이거! <laughs> 어? 아, 11시로 가지 말고 5시를 갔어야 됐는데. 아, 내 씨, 판단이 잘못됐다. 막판 할게요. 2대2대2 하겠습니다. 1, 2, 3, 4, 5, 6 같은 팀. 같은 팀 체크 하세요. 간다! 근데 이미 우리 편은 프로토스 있으니까 괜찮아. 내가 무작위라도 해야지. 라고 말하고 투토스가 나온다면? 아. 자, 우리 편 누구야? 비비야지. 자, 가스 다시 채취 시작. 와, 조절 지렸다 진짜로. 아니, 이렇게 가스 조절을 잘하는 사람이 있어도 되나? 그렇지! 그렇지! 어! 아니, 뭐. 아니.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전종환님 슈퍼채팅 10,000원 감사합니다. 운장이 형 저 왔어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뭐 다크가 벌써.
히읗.
아, 딜 왜 이러냐고. 아, 나 벌써 빨무 본진 날라갔어. 어이, 나는 빨무가 아니야 이제. 다크 할 만큼 했으니까 빨리 저리 가 이제. 난 이제 빨무가 아니니까. 더 이상 빨무인 몸이 아니다 나는. 저 흑운장 운영의 달인 기억하시죠? 근데 누구 렉이야 이거? 누구 렉이니? 혹시 똥컴 있니? 똥컴 누구니? 자백하자. 자, 1년 이상 됐다 손. 자, 컴퓨터 1년 있다 됐다 손. 빨간색이야? <laughs> 같은 팀 어떡하냐. 힘내라. 아니야, 너가 편입하고 싶은 대로 편입해. 아, 편입 받아줘라 얘들아. 야, 편입생 왔다. 편입 받아줘. 근데 뭐 자연스럽게 저쪽으로 갔냐 혹시? 아니 뭐 나한테 이런 미팅 science vessel이 맹스
훌륭한 결정이야. 시간이 됐군.
뭔데? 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이렇게 된 이상 나는 그냥 battlecruiser로 가면 되잖아 이 게임. 뚫렸어? 죽여야 돼!
훌륭한 결정이야.
그렇지.
부속 건물 완성.
<laughs> 내 기지에 probe 있잖아.
건물.
재건해. 다 내가 생생내야겠다. 내가 생생냅니다 이제부터. 아시겠죠? 그 흰색님, 근데 혹시 그쪽에 편입하신 건가요?
수신 중입니다. 본부.
양심 찾으십시오. 자, 이 게임은 어차피 정치 게임이기 때문에.
명령을 내리시죠.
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잘 생각하셨습니다. <laughs> 자, 네, 좋은 판단입니다. 환영합니다. 난 이제부터 베타 크루저만 뽑을 거야. 베타 크루저만. 아, 서플 지어야 되는데. 아, 오케이! 그거지, 이거지. 와, 이건가? 와, 뭐야. 삼신기 다 모였네? 흰색이 잘 버텨주는 동안. 와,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와, 다섯, 뭐야. 배틀은 거의 영웅만 나오는데? 그렇지. 아니, 400원짜리 카카루 뭐냐고! 400원짜리 카카루. 나 이제 출동해야겠다. 7시 좀 지켜줘야겠다. 럴커로 수비해야 돼. 더 많이 뽑으면 됩니다. 스캔 뿌려줄게. 그렇지. 안되지, 안되지. 나야, 나.
업그레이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족합니다.
수신 중입니다.
그렇지. 막아주고. 나야, 나. 이레디에이트의 장인. 또! 죽어! 옳지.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명령 수행 중.
됐다. 1시간 나갔구나, 이제 보니까. <laughs> 맛이 어때?
공격받고 있습니다.
항로 설정 완료. 전송 수신 중.
그렇지. 이걸 가져가. 뺏긴다! 라고 하지만 사실 뺏겨도 돼. 뺏겨도 돼. 여기다 마법을 다 쓰란 말이야. <laughs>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케이, 됐다. 완전히 낚아 먹었다. 이젠 여긴 영웅이거든요. 안되지, 안되지. 어? 어? 셔틀 좋았다. 그렇지. 야, 너무 많은데? 터지면 안돼. 가디언 좋아요. SCV 이거 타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여기로 쭉 달려야 돼. 훌륭한 결정이야. Dropship 어딨어? 밀자 이제. Dropship. 어우, 화면이 위로 안 올라가죠.
Dropship에서 애쉬비우스들이 내립니다. 여기서 고치면 되죠. 고치는 거 리페어 속도 어때?
배틀크루즈 가동 완료.
오, 빠르다 엄청.
시간이 돼.
그렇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지.
전송 수신 중.
벌써 200이야? 벌써 200이야 이거? 그렇지. 벌써 200이야 이거? 그렇지. 신세가 너는 맹스크 어떻게 뽑았어?
어서 결정을 내리게.
아, 꽝을 3개를 모으면은, 아, 꽝 3개 모으면 그게 구라가 아니라 진짜였던 거야. 간다!
어서 결정을 내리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 자, 스캔. 와우, 배틀크루저 너무 강력하고요. 너무 강력하고요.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자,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안되지, 안되지. 안되지. 야마토 캐논! 수고네요.
어서 결정을 내리게.
예, 수고네요.
내가 한가해 보이나? 어서 결정을 내리게. 내가 한가해 보이나? 배틀크루즈 가동 완료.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laughs> 어쩔 수 없단다. 이게 운명이야. 받아들여야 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본진 밀리는 거 상관없어. 아, 상관없어. 본진 밀리는 거.
어서 결정을 내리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동 완료. 시간이
나. 어? 뚫리는 거 아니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뚫리는 거 아니지? 간다. 어디 또 도망가고 있는 거야? 어, 뭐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로 밀어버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때? 나 히페리온, 히페리온, 맹스크, 히페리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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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라드 형님들이야. 야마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깨단!
내가 한가해 보이나? 어서 결정을 내리게.
<laughs> 자, 깔끔하게 삭제하겠습니다. 삭제!
어서 결정을 내리게.
어때? 순회공연의 힘 바로 사라졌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어때? 아이, 안되지, 안되지, 이걸로는. 어때?
바로 엘리 시킨다. 바로 에일리. 에일리를 시켜버려요. 다다다다다다다당. 다다다다다다다당. 또 어디야?
어서 결정을 내리. 어서 결정을 내리.
아, 이건 또 뭐야? <laughs> 이건 다카카님의 공격을 해. 오케이. 찾았고. 야마토! 까논!
어서 결정을 내리.
왜 안 끝나 게임이? 아이씨, 뭐야 이 아카는.
공격받고
아, 또 해처리가 올라가고 있냐 여기.
시간이 됐군. 시간이 됐군.
흑운장 드디어 압도적인 흑력으로 승리합니까? 승리가 코앞이거든요? 압도적인 흑력? 다다다다다다다다. 여기 숨어 있었구만.
시간이 됐군. 어서 결정을 내리.
이걸 승리합니다 여러분들. 이 경기를 승리를 하네요.